저희 종목은 거기까지 보고요. 오늘은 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이 하나가 있어서 그린케미칼 평단이 이제 9,350원이라고 하셨는데 평단은 나쁘진 않습니다. 그죠? 9,180원이고, 지금 현재가 9,180원이고요. 9,350원이 평단이신데 이거는 여기 흐름이 무너지는 자리가 여기 있죠. 9130원 손절 잡고서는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이 무너지게 되면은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5일선, 21선하고 이격이 상당히 좀 멀죠. 하단에서 좀 많이 올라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 만원대까지 슈팅 자리는 있긴 한데 밑으로도 있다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방으로 좀 열려 있는 자리고요. 손절 좀 짧게 해서 얘네 트레이딩으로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길게 가져갈 만한 종목은 아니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손절 대응 좀 잘 하시고요. 바닥에서 일단 거의 10배 정도 올라온 종목은 웬만하면 안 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수익이 잘 나오길 좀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슈팅 한번 좀 잘 나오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궁금한 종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한 목요일이나 일요일쯤에 그때 아마 관심 종목 오늘 괜찮은 자리들이 몇 개 나왔죠. 관심 종목을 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은 한 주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